안녕하세요. 여섯항아리 한나사제입니다.
도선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회 공동체 성폭력 예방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예방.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 <laughs> 이런 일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을까요?
아, 네, 정말 최적의 예방 방법이 있었다면 우리가 이렇게 성폭력 예방 교육을 뭐 직장이든 교회든 여기저기서 들을 필요는 없겠죠.
음. 음, 네.
네, 일단 저는, 어, 성직자 성폭력 예방 먼저 얘기하고 싶어요.
네.
예. 사실 우리가 참 안타깝지만 성직자 성폭력을 다룬 기사도 많이 보고 있고 영화도 뭐 본 사례들이 있죠.
네.
왜 성직자 성폭력이 발생하는가? 요거는 좀 교인 간 성폭력이랑은 약간 양상이 다르거든요. 어, 무한한 신뢰를 바탕으로 예를 들어서 정말 인권 침해는 전혀 저지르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이제 종교인이 성폭력을 저질렀을 때 대부분 신자 대상으로 벌어지거든요.
음.
그때 신자분들은 아, 내가 이렇게 존경하고 사랑하는 그런 성직자분이 나에게 한 행동이 성폭력일까? 이런 생각을 못 하거든요. 일부 종교의 사례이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하느님의 이름으로 당신과 성관계를 해야 한다, 뭐 이렇게 말하는 그런 언론 보도 사례들이 있었잖아요.
어머나. 어머나.
이런 사건이 벌어졌을 때 어, 사실 대부분 그 피해 신자들은 어, 동의, 우리가 성폭력 개념 얘기할 때 동의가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하는데, 네, 그때 이제 어떤 종교인이 어, 나, 그래서 나와 성관계를 해야 한다라고 말했을 때 합리적인 어떤 동의의 개념을 생각하지도 못한 채 그냥 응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동의. 네. 음.
그랬을 때 나중에 아, 뒤늦게 아, 그게 성폭력이었어 라고 깨닫고 신고하려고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 네가 응해서 그 사람과 성관계 한 거지 강간은 아니잖아, 이런 식의 반응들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왜 안 도망갔어? 왜 바로 소리 지르지 않았어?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쵸. 그게 이제 대표적인 이 차 가해이고, 특히 이제 종교인에 의한 성폭력에서 많이 발생하는 이 차 가해인데, 피해자만큼이나 주변의 모든 교인들이 다 사랑하고 존경하던 그런 사-, 성직자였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런 잘못을 저질렀을 리 없다라는 믿음에서 사실은 피해 예방이나 근절이나 대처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성직자든 교인이든 누구나 성폭력을 저지를 수 있다. 이게 이제 예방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교회는 사실 좀 따뜻한 곳, 좀 편안한 곳, 이런 곳을 지향하잖아요.
음, 네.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면서.
그렇죠.
그래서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그런 분들에게 좀 더 따뜻한, 어, 따, 어, 따뜻한 마음들을 좀 이렇게 드리고 싶어서 같이 허그를 한다든지 아니면 스킨십을 더 많이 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막 이렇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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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친분 관계가 있는 공동체 안에서 사실은 이렇게나 스킨십이 많은 곳은 저는 교회가 대표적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그런데 우리가 무수히 많은 그런 언론 성폭력 사건을 보면서 이제 알았잖아요. 아, 친밀감을 표현하는 스킨십이라 하더라도 누군가는 이렇게 싫어하는구나. 아, 이게 사람들의 각자의 젠더 감수성에 따라서 누군가는 불쾌한 추행으로 느낄 수 있구나라는 걸 우리는 이제 학습했단 말이죠.
음, 음, 네네.
교회도 예외가 아니라는 거를 아셔야 돼요.
아, 네.
예, 저는 정말 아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특히 이제 성폭력 피해자가 자신의 피해를 제대로 말할 수 있어야 저는 괜찮은 공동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근데 따뜻하고 오히려 막 서로 너무 친하고 이러면 아, 내가 이런 성폭력 피해를 말해도 되는 걸까?
네.
괜히 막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지는 거 아닐까?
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그런 피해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사실 제일 좋은 성폭력 예방하는 공동체의 스타일은 뭐냐면 따뜻한 곳이라기보다는 경계와 긴장을 갖는 거.
어,
어, 아, 그래.
아,
너의 젠더 감수성을 존중하고 네가 불쾌한 어떤 성적인 상황이 있었으면 얘기해봐라.
음,
우리 같이 공유하자.
음, 음.
이런 어떤 대기 상태에 <laughs> 있는 공동체가 가장 성폭력을 예방할 수 있는 괜찮은 공동체이다.
어. 그러면 어쩌면 제가 이제까지 어, 성폭력 사례를 듣지 못한 건 <laughs> 너무 따뜻한 공동체여서 그랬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막 드네요.
어쩌면 <laughs>
네. 그러면 선생님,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예방하고 조심한다고 하지만 불미스러운 사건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네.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